보통의 유저의 시선으로 리뷰하는 김보통의피파리뷰. 네, 오늘의 선수는 비첼입니다. 최근 팀케미가 업데이트되면서 단일팀을 하는 유저들이 많아졌는데 인기 국가팀인 벨기에 소속이어서 많은 유저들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우선 속도는 빠르지 않습니다. 속도가 빠르게 달리는 것이 아닌 한 박자 한 박자 끊어서 가는 느낌입니다. 기본적인 스탯이 낮은 편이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드리블 체감은 한 템포씩 가는 느낌이라 이 드리블을 사용하기는 좋은 편입니다. 드리블 길이는 무난한 편입니다. 몸싸움은 대단히 좋다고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기본적인 피지컬이 있다 보니 잘해주는 편이지만 와 진짜 좋은데? 하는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그리고 비첼을 투볼란치랑 중미로 사용을 했는데 얘가 조금 공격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만약 수미를 선택하실 때 튀어나가는 수비를 별로 안 좋아하신다면, 지켜주는 수비를 원하신다면 비첼을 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수미를 기용함에도 수비 위치보다는 공격 위치에 있는 편입니다. 골 결정력 또한 크게 좋은 것은 못 느꼈고 그냥 무난한 편입니다. 남들 넣는 거 넣어주고 넣기 힘든 위치면 못 넣고 그냥 보통의 수준입니다. 슈팅 파워는 파워 슈팅까지는 아니지만 묵직한 슈팅이 나갑니다. 피지컬이 큰 선수다 보니까 C가 묵직한 편이고 윈벨이 낮은 편이어서 빠른 동작을 이어가지는 못합니다. 그냥 버텨주는 용도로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헤더는 수비 시 헤더는 괜찮은데 공격 시 헤더는 딱히 좋은 것을 못 느꼈습니다. 전반적으로 총평을 하자면 약간 헤나투 산시스 느낌이 납니다. 키가 커지고 속도가 느려진 산시스랄까? 라비오 느낌도 많이 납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한 육각형의 선수입니다. 크게 단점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딱히 얘를 살만한 메리트가 있는 장점도 없습니다. 스태미너 스탯이 높아서 체력이 좋긴 하지만 좋은 선수가 스태미너가 좋은 게 의미가 있지 그냥 보통의 선수가 스태미너가 좋아봤자 저는 크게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팀캠이나 신선한 현역팀으로 맞추신다면 살 수는 있겠지만 대장팀을 하시는 유저분들은 스킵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